자, 여러분들 랩해도돼 재계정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노리는 거는 어, 향, 힐링 조각이고요. 힐링 조각. 슈슈슈슈슈슈 뾰로롱. 비 쓰리 에이 투. 슈슈슈슈슈슈슈슈. 야, S가 두 개! S가 두 개! 개씨비드. 좋습니다. 일단 아주 순조롭게 출발합니다. 아, 좋은 재료 두 개 좋아요. 슈슈슈슈슈 뾰로롱. 비 포 에이 원. 계속 가봅시다. 그렇지. 아우, 좋다. 잘 뜬다. 아, 조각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조각은 아니라서 아쉽고요. 슈슈슈슈슈슈슈슈슈슈 따라라라라 뾰로롱. 올비. 자, 이제 백 개짜리 한 개만 더 까면은 럭키말 십 점이 차겠죠. 갑시다. 슈슈슈슈슈슈 비 포 에이 원. 자, 럭키말 십 점. 그냥 뭐 저는 스맥끼리 저격입니다. 보관함 리필하라네. 요 정도만 팔고 큐티님 최대한 사인전 빨리 진행할게요. 제 거 막 마저 한 다음에 스맥끼리 나왔으면 좋겠네. 결과는 말뽀지 됐어요. 자, 계속 가봅시다. 일단 확률은 괜찮은 것 같은데 주-, 중요한 건 조각이 안 나온다는 거. 비 포 에이 원. 조각이 나오, 안 나오면 말짱 꽝인데. 아, 힐링 조각인 줄. <laughs> 아유, 아깝다. 아까워라. 갑시다. 여기에서 조각이? 그렇지! 자, 비틸링을 저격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. 일단 나머지 다이아는 킵하도록 하고요. 예, 나머지는 킵하도록 하고. 자, 바로 강화 가시죠. 오케이. 야, 하나 건졌다. 팔백 개 써서. Good. 아, 비틸링 나왔으면 좋겠다. 그냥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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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기대 없이 그냥, 어, 마음 비우고 그냥 갑니다. 예, 마음 비우고 갑시다. 예, 마음 비우고 갑시다. 아, 일단 강화도 너무 잘 되고요. 예. 강화 잘 되니까 그냥 힐링 아니야? 어, 강화가 뭔가 안 돼야지 뭐 거기서 액땜을 해가지고 비틸링이 나오는 건데 일단 강화 실패 하나도 안 했습니다. 예, 퍼펙트예요. <laughs> 어, 강화가 너무 잘 돼서 이거, 어, 미심쩍은데 말이야. 아이, 참. 에이딩님 고맙습니다. 마, 말씀만이라도 감사하고요. 야, 뭐야, 뭐야, 뭐야. 오케이, 됐어.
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행님들 추천 한 명만 눌러주시면은 삼천백 개. 자, 그냥 부담 없이 가보도록 할게요. 쓰리, 투, 원. 결과는? 아, 기대를 했지만 일단은 그냥 힐링 열 건 아쉽습니다. 아쉽습니다. 오케이. 일단은, 어, 녹화는 끊기도록, 끊도록 이 정도만 팔고, 큐티님 최대한 사인전 빨리 진행할게요. 제 거 막 마저 한 다음에. 스맥끼리 나왔으면 좋겠네. 결과는? 알보지 됐어요. 자, 계속 가봅시다. 일단 확률은 괜찮은 것 같은데 주-, 중요한 건 조각이 안 나온다는 거. 비포 에이원. 조각이 나오, 안 나오면 말짱 꽝인데. 아, 힐링 조각인 줄. <laughs> 아유, 아깝다. 아까워라. 갑시다. 여기에서 조각이? 그렇지! 자, 비틸링을 저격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. 일단 나머지 다이아는 킵하도록 하고요. 예, 나머지는 킵하도록 하고. 자, 바로 강화 가시죠. 오케이. 야, 하나 건졌다. 팔백 개 써서. Good. 아, 비틸링 나왔으면 좋겠다. 그냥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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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기대 없이 그냥, 어, 마음 비우고 그냥 갑니다. 예, 마음 비우고 갑시다. 예, 마음 비우고 갑시다.